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우리의 청춘의 얼굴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와우.
네, 안녕하세요. 저는 표지은 역할을 맡은 <laughs> 채수빈이고요.
네. <laughs> 네. 정말 표지를 장식하고도 남을 표지은 예, 역할.
네, 날씨가 이렇게 진짜 춥고 힘든데 여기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더 패뷸러스는 패션이라고 쓰고 패션이라고 읽는 패션계의 인생을 바친 우리 젊은이들의 꿈과 사랑, 우정을 그린 하이퍼 리얼리즘 로맨스입니다. 패션 업계에서도 다양한 직종들이 있는데 저는 그중에 명품 브랜드 마케터를 그런 직업을 갖고 있는 친구고, 어렸을 때부터 예쁜 것들을 좋아하고 예쁜 것들을 알아보는 재능이 있어서 패션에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드리라는 명품 브랜드 홍보사 오드리에서 과장으로 일을 하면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하면서 되게 일에 열정을 갖고 살아가는 인물입니다.
여기 지금 친구들이, 작품 속 친구들이 함께하고 있는데 실제로 수빈 씨도 동네 친구들을 만나는 게 유일한 힐링이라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대본을 볼 때도 그렇고 촬영을 할 때도 되게 많이 공감이 됐던 것 같아요. 저도 힘들거나 뭔가 일 때문에 지치거나 이럴 때 그 친구들 딱 4명이 모여서 그걸로 이제 힐링을 많이 하는데 딱 지은이에게 있어서 이들이 그런 존재여가지고 되게 많이 공감이 됐고 지은이는 참 행복하겠구나 이 생각을 했어요.
친구들이? 그러니까요. 표지은의 그럼 MBTI 뭡니까?
ENFJ입니다.
ENFJ.
저는 이제 INFP인데 INFP랑 ENFJ랑 궁합이 그렇게 잘 맞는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우리 같이 찍은 스태프분들은 아실 텐데 그때 그 최원명 배우랑 같이 둘이 찍는 장면이었는데 보통 이제 촬영을 하다 보면 오늘 몇 시에 끝날까?
네.
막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추측하죠. 예.
그래서 오늘 1시 안에 끝난다, 오늘 2시 안에 끝난다, 이렇게 내기를 하다가 처음에는 그 붐 오빠랑 둘이서 내기를 시작했는데 이제 막 카메라 감독님도 야 이거 더 막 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판이 커졌어요.
끝난다. 오디오 감독님이랑, 그렇죠? 예? 합류하게 되고
그래서
전 스텝.
전 스텝이
전 스텝 분식차 쏘기를 된 거예요.
네.
이야,
그래가지고 그걸 했는데 <laughs> 거의 1분 차이로 제가 져가지고 <laughs> 네, 쐈습니다.
분식차를 쏘게 됐군요.
근데 그때 수빈 씨가 NG를 내는 바람에 본인의 그 실수로 인해서 본인이 쏘게 된 거예요.
엔지로. 아.
맞죠?
그게 아니고 박스에서
네, NG 아니었나요?
예.
신발을 꺼내야 되는 씬인데 계속 걸리는 거예요, 이게.
오.
그래서 소품팀 이거 한 번만 붙여주세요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큰 그림 아니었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래가지고
소품팀의 큰 그림으로.
네, 여러 가지 합리적 의심을 하면서 너무 즐거운 분식차 쏘기.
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However, 이건 무슨 story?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I'm wake up my feeling. 어떤 문제일지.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Wake up my feeling, come close in your mind.
네, 하트를 그려주고 있네요.
Just take me up.
네, 일단 채수빈 씨와는 첫 호흡이었는데 정말 너무 제가 이 홍보하면서도 여러 방송에서도 얘기했는데 너무 착하세요. 그래서 배려도 많이 해주고 저희가 정말 추운 겨울에 촬영을 많이 했는데 힘든 기색 안 내고 진짜 너무 열심히 촬영을 해줘가지고 저도 많이 본받고 많이 배웠던 그런 촬영 현장이었고 너무 고맙다는 말을 여기서 하고 싶고요.
소문났죠.
그리고 극중에서 이제 그 <laughs> X로 나오지만 진한 스킨십이 또 그 장면이 예고편에 나갔는데 많은 분들이 저희 작품을 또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지만 제 가까운 절친분들은 안 봐주셨으면 <laughs> 하는 마음도 좀 있습니다.
스킨십. 아, 그런 바람이.
감독님이 너무 잘 찍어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감독님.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정말 훈훈한 현장인데요. 수빈 씨는 민호 씨와 일단 호흡은 어떠셨어요?
저도 이번 작품을 통해서 처음 만나게 됐는데 진짜 앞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현장에서 진짜 에너지 넘치고 우리의 활력소가 되어주는 그런 인물이었어요.
호흡을 맞추셨죠? 예.
그리고 막 힘들거나 이럴 때도 이제 남 챙기기 바쁘고 이래서 참 좋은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편하게 재미있게 촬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네, 그리고 아무래도 그 스킨십 장면은 좀 어색하진 않으셨는지 첫 연기다 보니까 서로 호흡을.
<laughs> 어색했죠. 어색했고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대본 읽었을 때부터 찍을 때까지 좀 걱정을 많이 했었었는데 저도 같은 <laughs> 마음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우리 작품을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지만 내 가족과 <laughs> 내 지인, 친한 지인은 스킵해서 그거는 보지 않고
지인은 그 부분은 스킵해라는 얘기를 하는 순간 그 부분 위주로 보지 않을까.
더 보겠죠.
예.